안녕하세요. 나나입니다. 오늘은 어, 조각트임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아, 이 년 전에 어, 즐겨 사용했던 방법인데요. 그때 당시도 어, 우리 구독자님들도 또 아니면 화분을 그 만드신 분들도 집에서 만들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그 반응이 좋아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했던 건데, 어, 오늘은 그걸 다시 한번 기억을 살려서 <laughs> 만들어 볼게요. 일단 글쎄 좀 마지막 하면서 어, 자배기식으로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잠깐만요. 제가 이렇게 이제 조각을 어, 흙을 밀어서 말려놨어요. 이걸 갖고 한번 어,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일단 이걸 먼저 조각을 내 볼게요. 조각을 내서 원하는 부위에다가 붙여주고요. 어. 아. 했을 때 두꺼우면 좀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. 그때 두꺼운 거 이렇게 다 떼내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모양이 나올까요? 하고 저도 궁금합니다. 네, 새로운 사실은 새로운 기법이 하나 있는데 그 도구 하나가 준비가 안 돼 있어 갖고 제가 이게 판, 판 여기 이제 일단 판 보이시죠? 네, 여기 이런 상태에서 조각을 좀 깨서 붙여보고요.
제가 쓰는 도구들은 제 손에 맞는 걸로 제가 쓰기 때문에 저하고 똑같이 쓰시면 안 돼요. <laughs> 네, 제 손에 맞는 걸로 네, 제가 알아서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것 같은데. 네, 자, 한번 그려볼게요. 힘껏 밀어주고요. 이제 안 된다고 하신 분들이 그때 당시도 많았는데 해보니까 안 돼요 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. 그 부분이 이 접착 부분이거든요. 접착 부분인데 그 부분에 물을 살짝 주는 게 좋아요. 잠깐만요. 도구가 좀 <clears throat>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이게 또 이 조각이 흐물흐물 돼버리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이 물을 많이 주지 마시고 살짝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어, 이 지금 조각 흙은 삼백 토고요. 어, 밑에 바닥, 어, 본체 흙은 혼합토예요. 혼합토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하는 거는 항상, 어, 정석이 아니에요. 어, 제가 집에서 그냥 이것도, 어, 뒤져가면서, 어, 외국분들 하신 거를 보고 제 최초에 참고를 했던 거고요. 글쎄요, 어, 국내에서는 누군가가 올려놓은 건 제가 못 봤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참 제가 처음 그 알아갈 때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제가 조금 호기심이 많아요. <laughs> 아, 궁금한 건 해봐야 되고 알아야 되고 <laughs> 예, 그런 성격이라서 모험을 했죠. <laughs> 그때 의외로 반응도 좋았고요. 음, 제가 이게 지금 사실 여기 저, 어, 어, 작업장이 다 구비가 돼 있으면 여러 가지 매일매일 이렇게 해서 올려드릴 텐데, 음, 여기 다 진열 뭐 다 해갖고 저, 뭐야 장비랑 다 해놓고 다시 다 철거를 해야 되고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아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제약을 받습니다. 예, 조금 큰 거는 이렇게 좀 튀어줘도 되고요. 어, 조금 굳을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. 네, 어느 정도 건조가 된 것 같으니까요. 어, 한번 붙여볼게요. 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붙여볼게요.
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중간에 떨어지기도 하고요. 아, 참 마찬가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하, 이게 일단 매출 좀 해주고요. 이쪽에는 안 잘라줘도 되고요. 이게 조금 이쪽이가 조금 밀리긴 한데요. 밀린 이 부분은 살짝이 밀어줘도 돼요. 이렇게 조금 이 부분 잘라나간 부분에 이 정도로 밀어줘도 같이 쳐올리면 되니까요. 자, 일단 흙을 쳐올려 볼게요. 일단 밑에 한번 달아주고. 화분으로 쓸 거니까 우리가 뭐 도자기 경연대회 나온 것도 아니고요. <laughs> 예. <laughs> 화분 모양이 나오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부담을 벌써 깨고, 예, 고정관념 깨고 시작하세요. <laughs> 예. 글쎄요, 얼마나 많은 분들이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, 그냥 요거는 누구 알려준다라기보다도 제가 그냥 영상 촬영용으로 한 것 때문에 제가 마음 가볍게 하고 있어요. 그러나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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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가운데서 집에서 혹시나 하시는 분들이 도움을 필요로 하셔서 보시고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만족하는 거고요. 제가 뭐 <laughs> 정석은 아니니까 제가 하는 게. <laughs> 예. 그렇잖아요. 화분이 나오면 되잖아요. 찌그러지든지 <laughs> 뭉개지든지 화분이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예, 그런 마음으로 제가 시작을 했어요. 왜냐면 제, 처음에 저는 제가 쓰려고 다육이를 접하다 보니까 화분이 필요한데, 화분들이 수제 화분이 사실 고가고, 지금이야 뭐 공장 화분이 이렇게 막 대량으로 나오고, 아, 이제 트임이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요. 이렇게 하니까 꼭 무슨 옛날 그 우물, <laughs> 그 우물 그 가에 그 테두리 이렇게 해놓은 것처럼 그래요. 조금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. 조금 더 올려볼게요.
자, 이제 여기서 트임을 조금 더 확실하게 주기 위해서 한번 돌려볼게요. 이렇게. 이런 과정에서 조금씩 떨어지긴 해요. 떨어진 거 많이 붙여지지 않으면 살짝 물 묻혀가지고 살짝 붙여줘도 돼요. 붙여지지 않으면. 이제 조금씩 조금씩 트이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. 틈 사이가 더요. 틈 사이가 더 벌어지면서 떨어져 나가는 데도 있는데요. 그 떨어져 나간 자리가 또 오히려 모양이 생겨가지고 배기 싫지는 않아요. 이런데, 네, 이런데.
달빛 한 줌 두 손에 모아 그대 얼굴 비추니 그대 조용한 숨결 들리네. 미소 띤 그대 모습 언제부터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
네, 단단한 꽃무늬를 이렇게 찍어줘 봤고요. 글쎄요, 유약을 하면은 이게 다 표가 날란지 안 날란지는 모르겠어요.
가슴
그러나 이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 면적을 활용해서 이렇게 한번 해줘 봤고요. 이거를 살짝 살짝 이렇게 내려줘도
아름다워. 계절이 깊어가면 갈수록 사랑도 깊어
원래는 여기 흙을 다 어, 가위를 살짝 따주면 모양이 드러나거든요. 근데
그대를 사랑하면 할수록
여기 안쪽을 살짝 살짝 따주면은, 이렇게 따내면은 이 흙, 꽃 모양이 더 드러난데, 이렇게요.
내 마음 알 수
이렇게 드러나거든요. 보이시나요?
그대 이리 오세요.
여기 지금 여기 꽃 모양이 살짝 드러나긴 하는데, 아유, 거기까지는 자신 없어요.
조금만
<laughs> 손 안 댈래요.
내 마음 가버리도
이거는 제가 꽃 모양 내려고 내놓은 거니까 또 불량이에요 하시면 안 되고요. 다시 땜빵 해 놓을게요.
좀 더 가까이 와요.
<laughs>
좀 더 사랑해요.
거의 다, 거의 지금 떨어져 나간 게 없고요. 이렇게 잘 됐어요. 이게 지금. 밑에 보여드릴게요. 거의 떨어져 나간 아이들이 없고 다 잘 붙였어요. 마치 소나무 껍질이 막 쩍쩍 갈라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. 네, 그냥 일반 우리가 손으로 트임하는 거하고 또 차원이 틀려요. 이렇게 하면, 네, 이렇게 하면 차원이 또 틀리답니다. 이렇게. 네, 이렇게 해서 조금 더, 어, 크게 건조가 되면, 어, 굽을 붙여볼게요. 지금 이게 들지를 못할 것 같아요. 조금 더 붙여볼게요. 네, 이제 건조가 많이 됐어요. 그래서 건조가 많이 된 상태라 배수구는 지금 뚫었고요. 배수구 확실하게 크게. <laughs> 네, 저는 확실하게 크게 뚫어주는 게 좋고요. 뒤집어서 이렇게 좀 함부로 이렇게 막 뒤집고 이렇게 해도 안 떨어져요. 완전히 다 붙었고 건조가 잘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굽은 네 개를 그냥 달아줄게요. 조금 면적이 넓어서 어, 이 방향하고
좀 더 가까이 와요.
이렇게
좀 더
이렇게 하고 굽에도 물칠 좀 해주고 스크래치 해줄 거니까요.
좀 더 가까이 와요.
이렇게 해서 굽에도 스크래치 해놓고
사랑해요 그대.
어, 이거는 지금 다음 가마에 이제 들어갈 거예요. 지금 오늘 어, 화요일, 그러니까 이제 영상은 이건 내일 수요일 날 올라가니까 어, 어제라 얘기해야 되겠죠. <laughs> 어제 화요일 날 들어갔고요. 어, 아마 이번 주 내내 어, 이번 주 내내 한 세 가마 정도 될 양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 내내 굽고 다음 주 초까지 아마 구워질 것 같고요. 이거는 이제 건조가 되면 다음에 또 가마 차면 그때 구울 거예요. 이거는 이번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어떤 분들은 <laughs> 나오면은 바로 구워서 그냥 오늘 만들면은 내일 모레 나올 줄 알고 계시는데요. 어, 제가 하나하나 굽는 게 아니고 가마가 차면 굽기 때문에 가마 찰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. <laughs> 네.
웃어봐.
이 부분 중요해요.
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
이렇게 돌려가면서 접착될 때까지.
슬픈 표정 짓지 마.
사실은 이 굽 다는 게, 굽 만드는 게 저는 제일 시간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흙 치대 가지고 이 굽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일 시간이 많이 가는 것 같은데, 사실 이 굽을 또 달아야 예쁜데요.
당신은 웃어야 예뻐.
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흙을 밑에, 밑에를 이렇게 이거 두껍게 하고 여기 파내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.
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
그렇든 저렇든 자기들이 효율적으로 이제 뭐 각자 효율적으로 하는 게 좋, 어, 좋겠죠. 그러나 나는 개인적으로는 더 이렇게 다는 게 좋아서 항상, 네, 달아줘요.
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.
이렇게, 이렇게 해서 빨개를 올리게 해볼게요.
당신
네, 흙이 그래서 살짝 끌어내린 흙이, 어, 여기 이 바닥에 싹 다 붙어야 돼요.
웃어봐.
붙어서 이 끌어낸 흙과 이 바닥 경계가 없어야 돼요.
당신은 웃어야 예뻐.
어, 만약 경계가 생겨가지고 지금 이 정도로 이렇게 여기 약간 보이시나요? 여기 지금 이 부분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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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 조금 어, 틈이 생겨요. 여기 흘러내린 흙이 여기서 꼭 이렇게 안 밀어져 갖고 그러면은 그 부분으로 공기가 들어가면서 떨어져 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 굽 따는 거에 대해서 꼼꼼하게 이거는 진짜 하셔야 돼요. 음.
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슬픈 표정 짓지 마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. 당신 웃어봐.
진짜 어, 그것 때문에 음.
당신은 웃어야 예뻐.
이제 이 밑판과 몸체가 붙이는 부분, 안쪽에서 붙이는 부분은 어떤 때는 이제 이런 낮은 화분은 손이 되지 가니까 보이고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마무리가 잘 되지만, 깊은 화분은 제가 이렇게 막, 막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막 이렇게 손을 내려가지고 하고 일어나지를 못하니까 앉아서 <laughs> 안 보이기 때문에 감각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바깥으로 그렇다고 터지진 않아요.
당신은 웃어야 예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
안쪽 부분, 이음새 부분에서 조금 그럴 때가 있고, 있고요. 깔끔하지는 못해요. 솔직한 이실직고합니다. <laughs> 화분 쓰는 데는 이상이 없고요. <laughs> 예.
저는 이제 디자인 창작 쪽에 신경을 많이 쓰고요. 신경이라기보다도 어, 그쪽을 기대를 제가 많이 해요. 재밌고, 예, 항상 뭔가를 만, 한, 한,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대안책은 잘 나와요. <laughs> 예, 구상은 잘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예, 손맛은 별로예요. <laughs> 좀 칠칠이 칠칠이거든 제가요. <laughs> 예, 그래도 하는 일이 즐거우니까요. <laughs> 예, 즐겁고 앉아있으면 뭐해요. 아유, 일 없는 것처럼 저는 제일 힘든 게 없더라고요. 그냥 앉아서 잠자고 뭐 휴대폰 만지작거리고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맨날 그날이 그날이고. 좀 바빠야 된다니까요. 자기 일 있어야 되고요. <laughs> 자꾸 제가 막 쿡쿡 쑤시죠. 동기부여 시키느라고. <laughs> 네, 이제 이렇게 굽이 마무리 됐고요. 지금 이렇게 뒤집는 순간에도 전혀 어, 뭐 떨어지거나 이런 거 없어요. 잘 붙었습니다. 지금 이런 데는 엄청 많이 벌어졌는데 아, 그래도 잘 붙어 있고요. 이 부분이 조금 뭔가가 실수가 나 있는 그런 것처럼 보여서 다시 한번 만져줄게요. 이런 거 다 잘 하면 이게 두꺼우니까 갈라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워낙 이렇게 홈이 이렇게 테두리까지 다 파져도 워낙 흙이 두꺼워서 이런 건 괜찮을 것 같고요. 어. 이니셜을 하나 붙여주고, 오! <laughs> 다 트임을 해버려서 이니셜을 어디다 붙이지? 어떡하지? 이 자리일까? 자리가 나을까요? 어떡하지요? 이 자리가 나을까요? 뭉개진 자리? 아, 여기가 조금 허전하니까 여기다가 쳐야지. 글쎄, 여기 트임 자리인데 여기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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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되고. 아니, 아니, 안 돼요. 여기다 붙여야 될 것 같아. 여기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안정적으로 가야지. 고르지가 않네, 면이. 이런 쪽은 조금 위험한데, 이게. 여기 이쪽 홈이 약간 파졌어요. 흙을 붙여주고, 이렇게 처리를 해서. 물을 조금 먹여야 되겠어요. 내 물을. <laughs> 내 물을 조금 먹여야 안 떨어지겠어요. <laughs> 물을. 물은 물인데 내 물은 아니고요. 아, 여기 지금 이 테두리 부분이라서 여기를 조금 굴려줘야 되겠어요. 둥글게. 이런 모난데가 잘못하면 손 다치거든요.
그래서
달빛 한 줌 두 손에 모아
반 뜯어줘야
그대 얼굴 비추니 그대 조용한 숨결 들리네. 미소 띈 그대 모습
마무리가 됐습니다. 전체적인 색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.
언제부터 우리는 서로
해놓고 트임은 잘 됐어요. 근데
사랑하게 되었나.
유약을 해서 닦아내야 될 것 같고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가슴 벅찬 이 사랑 너무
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
아름다워라 그대. 계절이 깊어가면 갈수록 사랑도 깊어만 가네. 그대를 사랑하면 할수록 내 마음 알 수 없어라. 그대 이리 오세요. 조금만 내 마음 다 보이도록 좀 더 가까이 와.